안녕하세요. 역사탐구가 홍법 박익순과 함께 떠나는 역사산책 시간입니다. 지난주에는 시인이며 개화학파인 강희에 관한 역사산책을 해봤는데 오늘은 승려로서 조선개화에 한몫한 이동인에 관한 역사산책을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동인은 1849년 경상남도 양산시 출신으로 알려져 있으나 그의 가계나 출신성분, 유년 시절에 대해서는 잘 알려져 있지 않으며 일본통으로 알려진 인물입니다. 양산 통도사의 승려였던 이동인은 도일이 쉽지 않았으나 김옥균이 주선하여 1876년 고종 16년 조선정부 사신자격으로 일본에 건너가 교토의 사찰 홍간사에 머물면서 일본어를 배웠습니다. 이동인은 3년 후 일본 홍간사의 부산별원에 드나들면서 서구 세계의 서적과 사료 등 개화문물을 수집하여 김옥균, 서재필 등에게 전해주는 한편 일본국의 승려로 입적하여 일본 외무성의 요인들과도 접촉하였습니다. 또한 이동인은 1880년 5월부터 주일 영국 공사관의 사토 우어너스트 SATOW 서기관에게 한국어를 가르쳐주고 개화승으로 조선과 일본을 건너다니며 다수의 유학생을 일본으로 보내어 친일파로 육성하는 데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이동인은 그의 수신사로 일본을 방문한 김홍집과 만나 급격히 그와 가까워졌으며 1880년 9월 16일 수신사 일행과 귀국하면서 램프, 석유잡화 등 일본 제품을 처음으로 조선에 들여왔습니다. 김홍집은 귀국 직후 이동인을 민영익에게 소개했고 민영익은 이동인의 거처를 자기의 사랑방인 연당에 마련해주고 고종에게 여러 차례 아련을 주선하였습니다. 그는 1880년 10월 재차 도일하여 조선인 최초로 아사노도진이라고 창씨 개명을 했으며 일본 외무성에 잠시 근무하기도 했습니다. 이때 이동인의 일본행은 고종의 밀명을 받고 조미통상교섭의 알선을 주일청국공사 하여장장에게 의뢰하는 것이었습니다. 한편 대원군 일파는 고종의 개방정책을 비난하며 고종의 밀명으로 일본에 밀파된 이동인의 제거 계획을 세우고 귀국하는 이동인을 동래부에서 체포하였습니다. 이동인은 유대치의 주선으로 7일 만에 석방되었고 고종으로부터 별선군관에 임명되어 자유로이 왕궁을 출입하며 1881년 신사유람단을 일본에 보낼 때에도 통리기무아문의 참모관으로서 마쿠에서 활동하였습니다.
근대식 군부의 기초를 마련한 이원회와 함께 총포 등의 무기와 군함을 구입하기 위해 일본과 비밀교섭을 벌이던 이동인은 일본과의 군함 구매 비밀교섭에 실패한 뒤 행방을 감추었는데 일설에는 1881년 5월 서울에서 암살당하였다고 전해집니다. 이동인이 개화문물을 처음 접하게 된 것은 일본 정부의 침략 밀명을 받고 부산에 처음 상륙한 일본 불교와의 접근에 의해서 이루어진 점으로 볼 때 이동인이 일본과 조선의 이중간첩이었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지만 그가 오래 생존하였다면 한국의 개화에 크게 기여하고 불교 근대화에도 새로운 장이 열렸을 것이라는 평가가 있기도 합니다. 오늘은 개화승인 이동인에 관한 역사 산책을 해봤는데 다음 주에는 조선 후기의 실학자 최한기에 관한 역사 산책을 하기로 하고 여기서 마칩니다.